오늘 우리 교회 추수감사절 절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감사의 절기는 우리 정해진 우리 11월 셋째 주일만 감사의 절기가 아니고 1년 12달 365일 동안 우리는 항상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은혜 받고 복받은 우리 성도들입니다. 감사하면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이 있죠. 뇌를 연구한 사람들은 우리가 감사를 하면 이 뇌의 피가 잘 흐른대요. 혈류량이 많아진답니다. 그래서 옥시토신이 많이 흐르는데 이 옥시토신은 우리의 두려움과 고통을 경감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가져다 주는 그 물질이 옥시토신. 그래서 감사하면은 이 물질이 많이 생성돼 가지고 우리의 스트레스도 두려움도 고통도 떠나는 그런 효과가 있다. 그래서 감사하면서 우리 산모가 아기를 낳으면 훨씬 쉽게 낳을 수 있다. 그런 의학적인 통계도 있다고 할 만큼 감사는 참 좋은 약입니다. 이 감사는 그렇게 참 우리의 몸의 건강을 위해서 유지하는 데 좋은 약도 되지만은 이 감사는 전파력이 있어가지고 내가 감사하면은 행복해지는데 이 행복해지는 이 행복의 삶이 나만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는 15% 정도 영향력을 끼치고 또 그 다음 사람한테는 한 10% 정도, 그 다음 그 다음 사람한테는 6% 정도. 이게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이렇게 전파력이 있어서 나만 행복하고 나만 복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우리 이웃들도, 이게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과 감사하는 사람을 만나면 그것도 축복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분의 감사의 삶 때문에 나도 덩달아서 좋은 일이 생기고 또 좀 그 감사가 행복이 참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감사는 연쇄적으로 참 전파력이 있어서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바로 감사입니다. 이건 돈 주고 하는 것이 아니고 돈 없이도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참 주변 모든 사람들한테 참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여러분의 행복한 모습이 상대방에도 또 그 다음 또 친구에게도 또 그 다음 친구 친구에게도 참 영향력을 끼쳐서 나를 통해서 주변 모든 이웃들이 행복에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감사는 참 나 혼자만 참 좋은 게 아니고 우리 이웃과 함께 더불어 참 좋다 그랬는데, 우리 성경에는 그래서 참 날을 정해서 특별히 좀 감사 좀 해라 해가지고 하는 그 절기가 바로 유월절 절기고 맥추감사절 절기고 추수감사절 절기인데, 우리 추수감사절 절기는 특별히 우리 1년을 우리 마무리하면서 우리 참 마무리하면서 이웃들과 더불어서 이 추수감사절 절기는 나누는 절기입니다. 나누는 절기. 하나님이 주시는 여러 가지 참 1년 동안 농사지었던 이 농산물들을 주변 모든 사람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절기가 추수감사절 절기였다. 그래서 추수감사절기는 나누는 절기, 이웃과 함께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우리가 지난 11월 첫 주, 둘째 주 감사에 관한 얘기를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주제를 바꿔가지고 이제 금년도 얼마 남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금년에 참 1년 동안 참 마무리 잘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참 생명의 면류관을 참 주실 하나님 앞에 우리 금년 1년 동안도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해서 주께도 영광이고 여러분들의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축복이고 그런 은혜들이 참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베드로전서 이 베드로가 참 하는 얘기입니다. 이 베드로가 참 교회 사랑하는 교회 일꾼들에게 조목조목 이야기하기를 양 무리의 본이 되라, 양 무리의 본이 되라. 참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금년 1년 동안 우리가 참 양무리에 우리 성도들의 참 본된 삶을 참 살았는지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우리 이 베드로는 이 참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 본이 어떻게 하면 양무리의 참 본이 될 수 있겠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무슨 일을 하든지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하고, 또 부득이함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원함으로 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일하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일을 하고 양무리의 본이 되는 것은 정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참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는 것이 참 본이 되는 삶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실 때도 역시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했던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실 때도 참 아버지의 뜻을 쫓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참 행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참 주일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기쁨이 없이는, 즐거움이 없이는 우리가 주일을 할 수가 없죠. 우리가 노아라고 하는 참 그 할아버지, 참 노아는 당대 의인이고 완전한 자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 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렇고 완전한 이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 예? 참 우리가 생각할 때 얼마나 참 지루했겠냐, 참 얼마나 지루했겠냐. 그러나 이 참 지루도 하지만은 주위의 모든 사람이 얼마나 참 이 노아 할아버지를 비웃고 조롱하고 저 웃긴다, 어떻게 참 그 비가 오겠냐 하면서 노아의 하는 일에 대해서 엄청나게 참 비웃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겠지. 요즘 같아도 우리가 생각해보면 방주 짓는다고 참 120년 동안, 이것도 1년도 아니고 120년 동안 계속 아마 방주를 요즘도 짓는 사람이 있을 것 같으면 아마 해외 토픽감이 돼가지고 아마 취재하러 올 거예요. 내가 뭐 정답받았다 하면서 방주를 짓고 있으면 아마 취재하러 온 사람이 있을 것이고, 또 믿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그런 사람 보면은 우리가 어때요? 좀 예수 믿어도 별나게 믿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너한테만 역사하시더냐, 아마 그렇게 흉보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믿는 노아한테 그렇게 요즘 같은 그런 세상에 무슨 너무 하나님 그렇게 응답하고 계시를 줬겠냐 비웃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우리가 참고 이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는데 그 방주를 지을 때 너무나 즐거운 마음으로 그 방주를 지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주일할 때 이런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고 마음에 어떤 평안함이 없으면요, 우리 주일하기가 엄청나게 참 힘들지요. 내가 주일하는데 내 마음에 기쁨이 없고 즐거움이 없으면 우리가 주일을 열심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노아도 120년 동안 방주를 지을 때 얼마나 그 마음속에 참 내가 이 참 주일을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자체가 행복해가지고 즐거운 마음으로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흥이 났어요. 요즘 우리 수능 시험이 끝났지만은 우리 수능 시험 치는 우리 학생들 지난 참 뭡니까, 우리 초등학교 6년, 중고등학교 6년, 한 12년 동안 어떻게 보면 결산하는 그런 참 날이 수능 시험인데, 그들이 수능 시험 치는 그날 정말 공부가 지난 12년 동안 열심히 흥이 나서 재밌게 하는 사람들은 아마 좀 수능 결과도 그들이 원하는 참 결과 나왔을 것, 또 실수해가지고 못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렇게 12년 동안 흥이 나가지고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만한 어떤 열매가 맺을 것이고, 공부를 덜한 사람들한테는 덜할 것이고, 어쨌든 우리가 모든 참 주일하는 데 있어서 짜증나지 않고, 우리가 주일도 마찬가지, 세상 일도 마찬가지, 우리가 어떤 직장이나 사업이나 일터에서 일하는 모든 일들이 흥이 나가서 기쁘고 즐겁게 하는 일하고 짜증나고 신경질적으로 일하는 그 일하고는 아마 결과적으로 차이가 많이 있을 거예요. 차이가. 이 노아처럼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예배 드리는 것도 즐거운 마음으로, 주를 기다리는 마음 가지고 주를 지키는 마음도 우리가 참 즐거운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 찬양하는 성가대 찬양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찬양하면 그 은혜를 그 좀 듣는 모든 성도들도 훨씬 더 은혜로울 거예요. 은혜로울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다 기뻐 즐거워할 수 있어요. 내 본인이 먼저 기쁘고 즐겁게 하면 주위에 있는 모든, 아까 이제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할 거예요.
내가 행복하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도 행복할 것이고, 내가 참 내 마음에 짜증이 있고 신이 나지 아니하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역시나 신이 나지 않고 행복하지 않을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내 자신 스스로가 먼저 행복하게 흥이 나가지고 즐겁게 일을 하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재밌게, 우리가 직장 사는 사람들도 직장에 내가 열심히 재밌게 일을 해야 아마 그 주인도 재미질 거예요. 그 일하는 거 보면서 아마 더 주고 싶을 거예요. 더 생각하고 싶을 것이고. 그런데 우리 주인은 다 압니다. 일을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 그래서 일을 게으르게 하면은 아마 주인도 참 이 종은 바꿔야 쓰겠다. 이 종업원을 바꿔야 쓰겠다. 아마 속으로 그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내가 즐거우면 주위 모든 사람이 즐겁고, 내가 기쁘면 주위 모든 사람이 다 기쁘고, 내가 신이 나면 주위 모든 사람이 다 신이 나고, 우리가 이 주위에 있는 사람 건너 건너 건너까지도 우리가 감사하면 좀 행복이 넘친다고 했는데, 같이 한다고 했는데, 내가 먼저 신나야 되는데, 오늘 이 참 말씀에도 자원하는 마음이나 이 모든 마음들이 다 그런 즐거운 마음으로 주의를 안 하는 거예요. 주의 일. 그래서 내가 기쁘고 내 마음이 먼저 평안하고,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내 마음이 기쁘면 그게 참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 아름다운 일이 되는 거죠. 오늘 이 베드로는 이야기합니다. 주장한 자를 하지 말아라. 이 주장이라고 하는 것은 고집입니다. 어떤 자기의 주권을 행사하는 이런 것들이 다 주장하는 건데, 강압적인 태도나 이런 것이 참 주장하는 것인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언행이 일치해야 된다. 말보다는 행동이, 행함이 실천돼야 된다. 행함이 우리가 이루어져야 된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말은 많이 하고 말은 그럴듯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우리의 실천, 조그마한 실천도 없는 말은요, 그건 아무런 가치도 없어요. 자기가 실천하지 하고 주장하는 이 모든 것들은 더욱더 그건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의라는 데서는 항상 우리 겸손으로 우리 허리띠를 띠라, 이 겸손이라고 하는 얘기를 참 많이 이야기하는데, 사도 바울, 이 베드로 사도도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우리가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낮아짐이고 배려고 생각하는 일들입니다. 내가 나보다 남을 더 배려하고 생각하고 내가 양보할 줄 아는 그게 겸손이에요. 그게 우리의 참 그것을 우리 허리를 동이라고 그러듯이 이 베드로 이야기는 주장하는 자 하지 말고 남을 먼저 배려하고 생각하고 내가 주 안에서 양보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이 바로 겸손한 마음이다. 그걸로 허리를 동이라 그런 얘기죠. 그렇게 해야 그 일이 은혜로운 거예요. 은혜로운 거. 은혜로운 겁니다. 우리가 참 주일할 때 남을 먼저 이웃을 생각하고 내가 배려하고 양보하고 내가 베풀고 존경하고 그런 마음 가지고 한번 일해보세요. 얼마나 그 일이 재밌고 그것이 즐거운지. 내가 주장하는 마음, 내 고집을 가지고 내가 내가 뭔가 내 뜻을 관철시키려고 하면은요, 그 일이 짜증스럽고 그 재미가 없지만은 그러나 상대방의 어떤 약점이나 상대방의 어떤 실수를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줄 아는 마음 가지고 우리가 일을 하면 그 일 자체가 재밌다 그런 얘기죠. 남을 배려하는 것이고 베푸는 은혜인 것이고. 그러나 내가 주장하고 내가 참 어떤 내 뜻을 관철하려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 하는 것이 내 어떤 기대에 못 미치면 자꾸 짜증이 나는 것이고, 우리가 말로 어떻게 보면 책망을 하는 것이고, 그래 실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완전한 사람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다 실수투성이들이에요. 실수가 많아요. 그게 세상 모든 사람들의 참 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약점이 있고 실수가 많이 있고 허점이 있고, 그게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부부간에서 서로 우리가 부족한 것을 보충하면서 보완해가며 살아가는 부부지요. 부부가 완전한 부부가 어디 있어요? 남편이 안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내가 안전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허물들이 많지만은 서로 보완해가면서 부부이기 때문에 양보하고 포기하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우리가 서로 부부가 살아가니까 그 부부가 행복한 거죠. 그게 주장이 아니고 배려입니다. 그게 겸손인 것이고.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이 면류관에 관한 얘기들이 참 많이 있어요. 뭐 생명의 면류관이다, 기쁨의 면류관이다, 의의 면류관이다, 영광의 면류관이다. 이 면류관에 관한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는데, 이 면류관은요, 우리가 마지막 우리 인생의 종착역 주께 가면요, 반드시 우리에게 심판이 있어야 되지요. 또 심판이 있으면 심판에 대한 대가가 있어야죠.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면류관이 있어야죠. 그게 공정한 아닙니까? 그게 정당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 성도들이 세상에 살다가 세상에 마지막 끝나고 주님 앞에 갈 때 우리 주님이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잘했으면 잘했다고 해가지고 어떤 공정하게 판단해서 재판을 해가지고 그게 맞는 우리의 어떤 면류관을 주는 것이 그게 정당한 공정성 있는 것이지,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도 공정성이 없이 어떤 뭐 공의가 없이 그냥 모든 것들이 그냥 이렇게 막 혼합된다 같으면요, 그건 정당하지 않죠. 정당한 대우가 아니고, 이 세상에서 얼마나 내가 주일 열심히 했는데, 내가 많이 우리 이웃들과 함께 베풀며 살았는데 하나님 앞에 갔는데 그건 대가를 못 받는데 그건 불공정한 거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았던 여러분들의 모든 행실이 하나님 앞에 가면요, 이 행위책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은 다 재판해서 판단해서 여러분들 공정하게 면류관으로 하나님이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 면류관을 하나님 주시는 이 어떤 생명의 관을요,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빼앗긴 자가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구냐? 우리 사울이라고 하는 참 그 왕이죠. 사울왕. 이 사울왕은 자기에게 주어진 이 면류관도 지키지 못해가지고 이 면류관을 빼앗기는 정말 불행한 왕입니다. 불행한 왕.
그 불행의 첫 번째 원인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사울은 처음에 왕이 될 때는 참 멋진 왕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우러러보고 부러워한 그런 왕이 됐어요. 뭐 키도 크지만은 얼굴도 잘생겼지요. 부모에게 효도 잘한 효자입니다. 세상에서요. 그래도 부모를 섬길 줄 아는 그 자식은 정말 잘된 자식이에요. 좋은 자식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부모의 앞에 불효한 자식은요, 아무리 자기가 돈이 많고 명예있다 해도 그 자식은 잘못된 자식이에요. 그런데 이 사울은 왕이 되면서도 불구하고 부모에게 잘했던 효자입니다. 효자. 그래서 하나님이 참 이뻐가지고 그 당시에 이 사울왕처럼 준수한 왕이 없, 준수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준수한 사람 선택에다가 왕을 세워놨어요. 왕을. 그럼 얼마나 참 훌륭한 왕입니까? 그런데 이 사울왕은요, 처음에 시작은 잘했는데 그가 살다가 왕노릇 하다 보니까 참 그가 교만했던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가지고요, 이 아말렉 이 족속들을 다 죽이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했어요. 죽이라고. 우리의 주변에는요, 항상 이 아말렉 족속들이 항상 이 역사에, 이 아말렉 족속은 마귀 족속들인데, 이 마귀 족속들뿐만 아니라 이 아말렉 족속들은요, 참 이 우리 주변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이 참 아말렉 족속은 이 야곱과 에서의 후손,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인데, 이 아말렉 후손은 어떻게 보면은 가까운 데 있어요. 가까운 데. 이 마귀 사탄의 역사는 항상 우리의 가깝게 있어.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우리 가정에 있고 우리 참 가까운 곳에 이 마귀 사탄들이 항상 도사리고 있다가 역사하는 거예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의 집안에 뭐 장맛을 보는 사람이 우리 집안 흉보는 것이지, 우리 집안에 장맛 안 보는 사람이 흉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흉봐요? 우리 집에 장맛을 봐야 그 장이 짠지 싱건지 뭐 물을 더 쳐야 되는지 물을 안 쳐야 되는지 아는 사람이 흉보는 것이지, 전혀 우리 집안과 관계없는 사람이 흉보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우리의 흉보는 사람이나 우리를 참 이렇게 자꾸 하는 사람들은 가깝게 있는 사람들이죠. 가까운 사람들. 아말렉 족속들이에요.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나 막 할 때도 꼭 옆구리에서 치고 들어온다든지 뒤에 후미진 이게 다른 사람들 뭐 잡아서 공격하는, 이게 다 아말렉 족속들이에요. 사울왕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사울왕한테 아말렉 족속들은 진멸해라, 같이 하면 안 된다 이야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말렉 족속들 치러 가가지고 보니까 거기는 막 기름진 양도 있어요. 살찐 양도 있고 소도 있고 막 뭡니까, 사람들 노동력을 가진 아주 힘센 노동력을 가진 그런 사람들. 그래서 비실비실한 것들은 다 갖다 죽이고 노동력 뭐 갖다가 이렇게 하면 참 우리 뭐 농사 짓는데 좋겠다 싶어 살려주고, 살찐 송아지, 살찐 뭐 암소 다 살려주고. 누구의 말에 불순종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이 욕심 때문에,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욕심 때문에 이 사울왕이요 시험이 들었어. 시험이 들었어. 우리 하나님이 그 욕심 많은 이 사울왕한테 뭐 했어? 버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도 버렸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좋은 면류관도 그 왕관도요 욕심 때문에 잃어버려요. 욕심 때문에. 아말렉 족속들 시험도 들었지만요, 아말렉 족속들한테 죽임도 당했어요. 죽임도. 마지막 비참하게 참 죽는 그 죽음도 아말렉 족속이 누구를 죽였어요? 사울왕을 죽였어요. 사울왕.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정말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세상의 물질, 바벨탑 다 우리를 유혹하는 참 마귀 사탄들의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집어주는 하나의 뭐예요? 사탄의 역사예요. 지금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삶이 만족한 삶이고 이 삶이 감사한 삶이에요. 내가 오늘 살고 있는 것이 눈을 뜨고 오늘 하루 활동한 것, 이것이 감사할 일이지, 어떤 욕심, 욕망, 어떤 범죄자, 어떤 바벨탑 이런 것들 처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옛날 주일학교 우리 찬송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내 눈이 보이는 것 보는 것을 조심해. 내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위에 계신 주께서 사랑스레 보시네. 내 눈이 보는 것을 조심해. 우리는 항상 내 눈으로 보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내 눈에 보는 것 어떤 것을 보느냐 조심해야 돼요. 우리가 지난 주일날인가 한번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간이라고 하는 왕이요. 이 아간이라는 왕 아니에요. 아간이가 여호수아에 보면은 우리 어디에 있어요? 그것이 이제 여리고를 점령해가지고 다 갖다 하나님 버리라고 그랬어요. 쓰레기 같은 거 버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이 아간이가 외투 한 벌, 금멋 한 뭉치, 은 500세겔 이것 훔쳐가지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아이성 전투에 패해요. 그 패한 원인을 묻고 묻고 찾아보니까 아간이가 그까지 그 외투, 요즘 같으면 유명 브랜드 얼마나 뭐 돈백 갈랑 모르지만은 유명 브랜드 하나 그거 하나 숨기고 뭐 은금 좀 갖다 숨기고 이런 게 죄가 됐어요. 죄가. 그런데 아간이라는 이름 뜻이 사고뭉치입니다. 그런데 그 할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 고조, 할아버지들은 다 그 이름이 명예로운 이름들이에요. 명예로운. 우리가 가문이 그렇게 아름답게 참 조상 조상 대대로 그렇게 아름답게 잘 내렸다 할지라도 우리 가정에 사고뭉치 하나 있으면, 욕심 많은 사고뭉치 하나 있으면 그 사고뭉치 때문에 우리 가정이 망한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가정에 사고뭉치 없는 것도 축복이에요. 그것도 은혜고. 이 아간이 사고뭉치였다. 사고뭉치 아간은요, 욕심 하나, 끝까지 욕심 하나 부려가지고 그 가정을 망해요. 그 이후로, 아간의 이후로 성경에 이 아간의 이 가문이 사라져버렸어요.
별것 아닙니다. 그까지 욕심 안 나. 그까지 그 정말 뭡니까? 그 외투 한 벌 그 은, 금 그까지 그 얼마나 가겠어요? 요즘 같으면 금값이 비싸가지고 얼마 뭐 갑부가 되고 뭐 몇 억 되지 뭐 천이 될지 모르지만은요. 그까지 가지고 가문을 망쳤다니까요. 우리의 주위에 우리의 삶에 사고뭉치 안 만난 것도 축복이에요. 사고뭉치 안 만난 것. 사고뭉치 안 나 있으면요, 우리 가정이 안 돼요. 사고뭉치 가정에 우리 하나 있으면 그 가정이, 우리 사고뭉치 때문에 우리 가정이요, 폐가 망실해요. 폐가 망실. 날마다 우리의 살아가는 이 삶이 은혜로운 삶이고, 날마다 살아가는 이 삶이 복된 삶이에요. 복된 삶. 우리의 살고 있는 이 삶이 얼마나 은혜롭고 참 복 있는 삶인 줄 아십니까? 복 있는 삶이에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할 때 돌에 맞아 피투성이 돼가지고 쓰러지면서 저들의 하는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마치 우리 예수님처럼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참 죽는데 그 얼굴이 얼마나 해같이 밝았던지 간에 사울이 바울인데 바울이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라고 했을 때 이 사울이 이 누가 스데반 집사 죽는 것 보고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 죽는 것 보고도 은혜 받고 예수 믿는 역사가 있었다니까. 그게 바울이에요. 이 스데반 집사 세상 떠날 때 참 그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요, 하늘을 쳐다봤고 주의 음성을 들었고 하늘을 쳐다보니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 하나님 예수님이 서서 기도한 것을 보고요, 그가 죽었어요. 기쁨으로 편안하게 얼굴 환하게 웃어가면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우리가 훤히 웃으며 죽을 사람이 세상에 누가 있겠어요? 그 신앙과 그의 믿음은 하늘을 쳐다봤고 주의 음성을 들었고 주의 음성 듣고 하늘을 쳐다본 이 스데반 집사는요, 돌로 사방에 쳐서 돌이 날라와도요, 그는 얼굴에 근심 걱정이 없이 죽음을 선택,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 때문에 누가 구원받았어요? 사울이 예수 믿고 구원됐어요. 우리는 열심히 좀 죄를 좀 하려고 그러고 열심히 좀 금년에 마음 먹고 일하려고 그러면요, 누가 설치냐? 마귀 사탄들이 설쳐요. 사탄들이 시험을 해요. 여러분, 반드시 이 마귀 사탄들은 진멸의 대상입니다. 그들과는 속삭여서도 안 돼요. 그들은 쳐서 버려야 돼요.
아마 여러분 우리가 뭡니까? 인생을 망치는 비결을 알려드립니다. 뭐 그런 아마 세미나를 하면 돈 좀 벌 거예요. 그런데 우리 마태복음 25장에 가서 보면은 이 달란트 비유가 있잖아요. 달란트 비유. 거기 보면 인생을 망친 사람이 하나 있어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반면교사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반면교사, 그 뜻이 본이 되지 않는 남의 말이나 행동이 도리어 자신의 인격을 수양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경우에 이르는 말이다. 그러니까 남의 어떤 실수, 남의 잘못된 이런 것을 우리가 보고 나는 그렇게 안 해야 쓰겠다 마음먹고 고치고 살아가는 그게 반면교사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인생을 망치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왜 그가 실패자냐? 실패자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그런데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의 뜻을 몰랐다. 오해했다. 주인의 뜻을 모르고 오해했다. 그것도 이유가 될 수 있어요. 게을렀다. 게으르니까 남들은 다 가서 일했는데 자기는 그것을 그냥 감춰뒀어요. 숨겨뒀어요. 열심히 부지런히, 우리가 열심히 부지런히 일해야 될 사람들 일하지 않고 게으른 그 자체가 그 죄입니다. 죄. 우리의 인생을 망치는 길이에요. 망치는 길. 주인의 뜻, 우리 주님은, 우리 주인은요, 멀리 갔다가 다시 이제 뭐하러 옵니까? 이게 결산하러 와요. 상급주로 와요. 우리의 주님 우리에게 세상 살면서 모든 달란트, 모든 달란트 우리 다 줬어요. 주인의 뜻을 오해하고 게으르고 이 한 달란트 받는 이 종에서 우리가 반면교사 3달란트 같으면요, 우리는 열심히 해요. 보든지 말든지, 누가 우리의 마음에 상처를 주든지 말든지, 오장육부를 긁든지 말든지, 우리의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해야 주인은 온다니까요. 언젠가는 이거 결산하러. 그래야 잘했다고 우리에게 무엇을 줘요? 생명의 면류관을 줘요. 상급을 주는 거예요. 있는 자는 더 받아서 풍성해야 될 것이고, 없는 자 빼앗아, 없는 거 빼앗아다가 있는 자한테 주기도 줘버리기도 하고. 5달란트 나한테 문제가 아닙니다. 5달 열심히 일을 했어요. 땀 흘려서 고생했어요. 여러분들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이고 우리 주님 앞에서 잘했다고 칭찬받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